이제 곧 있으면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기 직전입니다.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옵니다 옵니다 와요. 옵니다 옵니다 와요. 뭐가 도대체 와요? 그건 내일 같이 봐봐요. <laughs> 비상의 비상. <laughs> 오늘만 복장 이런 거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, 그리고 오늘 원래 당직이 아닌 날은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편집을 하곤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갑자기 카메라를 왜 켰냐? 이 도저히 안 킬 수가 없더라고요. 10분 뒤에 필랑트 도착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는 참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진짜 오늘은 좀 편하게 나와서 이렇게 편집 좀 하고 그러고 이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, 정말 쉴 수가 없네요. 아니요, 행복하네요. 일할 게 계속 생긴다는 건 좋은 징조겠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저희 필랑트 보러 가시죠. 정말 소비자의 눈으로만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좀 하는데, 정면부부터 한번 봐보시죠. 아무래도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이 뭐 일루미나티인가 이런 식으로 라이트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게 어떤 차량이든 나오지는 않고요. 에스프리 알핀 차량에만 지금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좀 가성비적으로 테크노 혹은 그냥 풀옵션인 아이코닉 차량을 만약에 선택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라이트는 안 들어가는 것, 그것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랑콜레오스 다음 차량이다 보니까 좀 더 높은 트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랑콜레오스에 없는 그리고 이번에 신규로 좀 들어온 옵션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주파수 감음형 댐퍼라고 하는 게 이제 들어온다고 합니다. 이 주파수 감음형 댐퍼가 뭐냐면 차가 주행을 할 때 그 노면을 읽잖아요. 그 노면에 닿는 그 주파수를 통해서 좀 안 좋은 승차감을 감쇄시켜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주파수 감음형 댐퍼가 기본으로 들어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많아요. 기본적으로 360도 around view가 기본 장착도 됩니다. 너무 많기 때문에 바로 한번 측면으로 한번 가보시죠. 측면에서 보는 거는 또 처음인데 깜짝 놀랐어요. 원래 저희 그랑콜레오스 차량도 여기에 시승차로 세워놨었는데 전장이 정확히 4780mm입니다. 저희 필랑트는 4915mm죠. 13.5cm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와, 이게 쿠페형 디자인이 이런 또 장점이 있었나 저는 처음 알게 됐습니다. 훨씬 길어요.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가끔씩 연락 주셔가지고 그냥 유튜브만 보고 구매해도 되냐, 뭐 상담만 받고 구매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은데, 솔직히 저도 유튜버고 많은 유튜버 분들도 결국에는 이 차량을 판매해야 하기 때문에 좋은 장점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탔을 때 착좌감이라던가 이 차량의 실제 체감되는 크기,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직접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시 봐도 이쁘네요. 제가 성수 가서도 한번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. 그 이제 람보르 땡땡의 진짜 우르땡 같은 그 디자인이 진짜 보여요. 그리고 그때 아쉽게도 트렁크 여는 버튼을 제가 설명드리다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좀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있어요, 여기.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골프백을 이렇게 세로로 하나 넣기는 살짝 힘들 수도 있겠네요. 네, 좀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살짝 대각으로 눕혀주시면 좀 편하게 실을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돈 많이 벌면 무조건 한 대 바로 구매하겠습니다. 디자인에 있어서는 요 정도만 좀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이제 실내로 가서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랑콜레오스랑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고요. 좀 다른 거라고 하면 아마 이 핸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핸들이 되게 고급져요. 좀 잠자리 같은 느낌이 든달까요? 자, 그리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기판 화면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완벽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차량답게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표시되는 거, 이거 되게 매력 있네요, 이런 거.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. 그랑콜레오스 차량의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그냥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주차하실 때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적극 추천드려요. 어디서든 그냥 오토 파킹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티맵 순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 강동대리점에서 하남 스타필드 한번 가보시죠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이렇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제가 요거를 여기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엽. 한번 많은 분들이 또 저희 보스 스피커 음질이 어떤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사운드 좀 켜보겠습니다. 음질이 엄청 큰데 소리가 안 깨져요.
오늘 꾸준히 없지. But I like it better like.
<laughs> 죄송. 와, 이 사운드가 하나도 안 깨집니다. 그리고 뭐 보스 스피커가 아니더라도 저희 이제 기본적으로 알카미스라고 해서 이 프랑스의 유명한 튜닝 업체라고 합니다. 그 스피커가 기본 순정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넣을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뭐 음악 정도야 뭐 귀에 안 거슬릴 정도만 들리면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보스 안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등급, 가장 최상위 등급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딱 차에 탔을 때 무슨 느낌이냐면 스카이 라운지? 이런 곳에 좀 온 것 같은 그런 안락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되게 프리미엄 차 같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뒤에서도 뒷좌석 열선까지 60kW 하나 고속 충전 가능합니다. 항상 안 보이는 곳에 디테일을 숨겨놓은 그런 게 진짜 명차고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죠. 네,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나왔습니다. 일단 저희 필랑트 지금 모든 전시장에 전시가 됐다고 해서 바로 판매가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. 3월 달부터 서서히 첫 출고가 시작이 될 것 같고, 그 전에는 일단은 재고 물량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사전 계약을 우선순위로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나는 지금 한 3월이나 4월쯤에 차가 필요했는데, 그리고 지금 어떤 차를 살지 고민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저희 필랑트 차량을 좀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네, 일단 잡으세요. 원하시는 색상, 원하시는 옵션, 원하시는 대로 좀 해가지고 일단 사전계약, 저희 어차피 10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전계약으로 뭐 대기가 됐든 확보를 좀 해 놓으시고, 그리고 이제 차량을 배정이 잡혔을 때 최종적으로 한번 상담해 보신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된다면 그대로 그냥 진행하면 되시는 거고요. 필랑트는 다음 기회에 구매를 할 것 같다 라고 하신다면 편하게 취소하셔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김태완 대리에게 연락 한번 주셔가지고 일단 같이 한번 잡으러 가보시죠. 예를 들면 너는 근데 서울 강동 지역에 있어가지고 뭐 다른 지역은 뭐 힘든 거 아니냐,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제가 다 캐리어까지 띄워가지고 뭐 계시는 지역까지 조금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뿐만 아니라 저만 지금 추진 중인 뭔가가 하나가 있습니다. 그거는 다음에 뭐 출고기 때가 되면 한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잘 준비해놨으니까요. 한번 저 김태완 대리가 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다면 저한테 그냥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제 곧 있으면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기 직전입니다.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